나는 그 무엇도 지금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다. 예수는 교과서를 통해 두 사고체계를 설명하며 각각의 사고체계로 이루어진 두 개의 세계에 대해 말합니다. 사실 두 개의 세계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한 세계는 존재하고 한 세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토록 생생하게 존재한다고 믿고 있는 우리의 세상은 마음의 생각 안에 있는 관념들로만 이루어진 존재하지 않는 세상이고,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영의 세상은 마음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유일한 실제 세상입니다. 그 세상은 무시간, 무공간, 무형태의 세상입니다. 그 세상은 장소도 공간도 아닌 상태입니다. 완전한 사랑의 마음과 사랑의 생각의 상태입니다. 예수는 완전한 사랑의 마음과 사랑의 생각의 상태가 진짜 우리의 존재 상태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마음의 세상이 진짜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실제라고 믿으며 눈으로 보고 있는 이 세상을 하루아침에 안 보인다고 가정하거나 보이지 않는 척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세상을 잘못된 생각으로 바라보아 왔으니 이제 바른 생각으로 바라보며 전과는 다르게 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화를 되찾으며 다르게 경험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꿈에서 깨어나는 필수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직 바른 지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고, 오히려 지금은 우리가 아무것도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다는 바로 이 사실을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필요합니다. 우리는 바른 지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에 오늘의 주제를 이러한 내 마음에 적용해보는 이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 무엇도 지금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다 라고 말입니다. 이것을 인식하는 것이 오늘 훈련의 목표입니다. 우리는 그 무엇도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나는 이 컴퓨터를 지금 있는 그대로 보지 않는다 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내가 이 컴퓨터를 지금 있는 그대로 보지 않는다면 어떻게 봐야 컴퓨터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지? 내가 못 본 컴퓨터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따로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나는 그 무엇도 지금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다. 이 말은 몸의 눈으로 보는 것에 대한 말이 아닙니다.
본다라는 말은 지각, 즉 마음의 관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생각으로 보는지에 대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 보지 않는다라는 말은 있는 그대로의 생각, 존재하는 생각으로 바라보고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존재하지 않는 생각으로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생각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바로 아무 생각도 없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연습서에는 생각 없는 관념에 마음이 사로잡혀 있는 상태, 마음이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은 때라고 표현하며 이러한 우리의 상태를 인식하는 훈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마음이 실제 관념들로 가득 채워져 있지 않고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는 존재하지 않는 생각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은 사실 생각 없이 비어 있을 뿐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선택을 하고 있다고 믿지만 존재하지 않는 생각으로 생각할 수는 없고 또 판단하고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존재하는 생각이란 사랑의 생각뿐이며 사랑의 생각을 가진 상태가 아니라면 존재하지 않는 생각, 즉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생각으로 바라보는 것은 존재하는 생각으로 바라보는 것, 즉 있는 그대로의 생각으로 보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존재하는 사랑의 생각이 없는 상태는 그저 생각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 무엇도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우선 먼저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있는 그대로 보기 위해 내딛어야 할 매우 중요한 한 걸음입니다. 우리는 분명 바른 지각과 이해를 향해서 가고 있고 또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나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 무엇도 지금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다라는 진리가 전해주는 지금의 나에 대한 이 사실을 나 자신에게 스스로 적용하는 실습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며 또 꼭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해 가야 합니다. 아직은 먼 이야기 같을 수 있지만 2부 서문에서와 같이 우리는 진리만을 직접 경험하고자 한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행복하다고 느끼는 시간만큼 매일 아침과 밤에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낼 것이다 라는 예수의 말대로 우리의 지각은 변화되어 갈 것이며 우리는 진리를 경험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의 이 관념을 적용하는 작은 한 걸음을 가는 것입니다. 사실 일부 초입을 조금만 지나도 우리는 진리로부터 위로와 격려를 받으며 서서히 바르게 지각하며 이해하며 발걸음을 옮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 계속 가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라는 결과가 너무나 분명한 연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들이 무의미하고 우리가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며 그 무엇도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발걸음인지요. 지금은 이러한 사실들을 알게 된 것에 대해서 오히려 다행스럽게 여기고 앞으로 알게 될 진리들을 기대하며 가신다면 충분히 잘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진리 그 자체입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당분간은 우리가 진실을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이 훈련을 해야 하는 입장에 있긴 하지만요. 그러니 그저 이해 안 됨으로 인한 마음의 저항은 슬쩍 놓아두고 의연하고 담담하게 오늘의 관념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진리를 통해서 나 자신을 정직하게 분별해보고 인정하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쉽고 행복한 기적 수업. 더 기프트.